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자, 아이코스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네, 이쪽 안내돼서 안녕하십니까.
아, 네네. 네.
저희 사전 예약은 해주시고 오셨을까요?
아, 저 미디어에서 왔어요.
아, 미디어.
네.
아, 저희가 해드리면 될까요?
아,
네, 그러시면 저희 신분증 확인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 신분증 밑에, 신분증 하나만.
네, 여기 QR코드 통해서 바로 창으로 넘어가실 수 있으시거든요.
VIP 존에 가면 제 얼굴이 신분증이에요.
여기는 아닌가요?
여기요? 여기는 이제 일반 고객들이 관람하는 거라서. 자, 원래는 이제 본인 인증을 해야 되는데요. 워낙에 VIP다 보니까 그 과정을 건너뛰고 사실은 신분증 보여달라는 말을 몇 년 만에 처음 들어봐요. 여기는 포토존 같습니다. 포토존. 사진 하나 찍으시고. 여기 포토존인가요, 여기는?
네, 여기 폴라로이드 포토존.
아, 폴라로이드로 찍어주시나요?
네, 하나 찍어드릴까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여름 아닐까요, 여름? 이거는 여름, 봄, 가을, 겨울? 맞나요?
정확합니다.
아, 네.
축하드려요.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었던 점은 이 봄 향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 유니폼을 보셔도 어딜 보셔도 봄 컨셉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행사 즐기시면서 이 봄 향기를 기억하시고 간직하시면서 이제 나머지 체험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향이 세 가지를 맡아봤는데 가을 향이 정말 좋았어요. 비 젖은 냄새. 근데 이거 오늘 테마가 봄이라서 저게 신제품 아마 냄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느 아이코스 매장 가도 다 보실 수 있는 그 아이코스 일러마들. 아이코스 좋은 게 뭐냐면 저는 요거 씁니다. 요거 한정판. 저는 요거를 쓰는데 요거 그냥 가만히 놔둬도 색이 예쁘잖아요. 근데 요게 지겹다 그러면 이런 걸 다 바꿀 수 있는 게 강점이죠.
Hi, I'm Tissa Weerasena, and I'm the Consumer Experience Director for Philip Morris Korea. Yes, Together X is basically a global event that we have globally. However, we actually tailored-made Together X for the Korean consumer, depending on their needs and depending on their interests. So we really wanted to make sure that the Korean consumer are very satisfied when they come to Together X.
Okay, I understand.
Basically, when they come to Together X, when they actually experience the unexpected, unique experience that they have in the event, hopefully they leave being closer to IQOS, knowing what their needs are, and basically having an affinity towards the brand.
Okay.
Oh, for me, Korean consumer is number one.
Oh,
So regardless of who says what, Korean consumer is number one. That's why we created IQOS Club, to give all the rewards and benefit to actually help the Korean consumer in their smoke-free journey.
Oh, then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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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what we want is the consumer to move to a smoke-free journey, and it's pretty hard to move from non-smoke-free or combustible product to heat not burn product. So we want to help them along the way to actually move to a better alternative. Like I said before, to me is number one, right?
Okay.
<laughs> So there's no other more important market than the Korean market for us.
고맙습니다. Thank you.
Oh, thank you, thank you. And it's the truth, Korean is number one market. <laughs>
외국인 너무 무서워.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냥 뭐 날씨 좋다 그러던데. 한국 음식 맛있다. 불고기 최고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 요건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영상이에요.
네. 네. 네.
황무지에서 새싹이 자라는 영상인데, 그래서 이쪽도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장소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새싹을 직접 심어보는 체험을 하실 거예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에 지금 심을 새싹에 대해서 붙이고 싶은 별명이나 아니면 이름 붙여주시면 되세요.
네. 네.
네, 그리고 미니 삽 이용하셔서 여기에 지금 이 정도 깊이의 모종을 심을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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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흙을 파주시면 되세요.
이게 실제 식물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바질 식물이에요.
아, 예.
네, 그리고 여기에서 같이 다듬어 볼게요.
오, 바질 향이 난다.
네, 이렇게 해서 다듬으시면은 이쪽 체험 부스는 끝이 났습니다.
아, 네, 네. 기분이 좋네요.
네.
자, 제가 심은 바질의 이름은 이종철 장가가자입니다. 어!
안 되는데요?
너무 아쉽게도 네, 어려우셨죠?
네. 네.
네, 저희가 선물로 낱개로 아이셔 드리고 있어요.
이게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잡으면 저희가 기프트로 아이셔 한 박스 드리고 있고요.
아, 네.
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그거 이거 하나만 가지는 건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게 저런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일단 나이를 먹으면 눈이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뭐가 녹색이고 뭐가 흰색인지 잘 안 보여요.
저희 치고공 체험존이에요.
네.
뒤에 전광판 보시면 드디어 저희 아이코스의 숲이 완성되었어요.
아, 네.
네, 이 순간 기록하기 위해서 저희 실링 왁스 체험 한번 해보실 건데요.
아, 네.
이제 두 개 만드실 건데 원하시는 도안 두 가지랑 그리고 플라워 장식 골라주셔서 여기서 체험 도와드릴게요.
네. 네.
이랑 고르셔서 여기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제가 꽃은 추천해드렸고요.
네.
요거 초록이랑 노랑으로 할 거고요.
네.
첫 번째는 연한 연두 색깔로 부어드릴게요.
네.
마음에 결정하셨어요?
네.
뭐 먼저 가운데에 맞춰서 가볍게 살짝 눌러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네. 네.
천천히 천천히 할 거예요. 천천히.
네.
네, 네, 천천히.
성격 급해갖고.
가운데 맞춰서 천천히.
네. 찍을까요?
네, 천천히.
어서 오세요.
네.
다른 체험 하고 오셨을까요?
그리고 꼭 눌러주세요.
다른 체험 하고 오셨을까요?
네.
두 번째는 여기 뒤로 돌아가셔가지고 하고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끝. 네, 그냥 놔두시고요. 그 다음 옆에 거.
네. 자, 이렇게 굿즈를 얻었습니다. 이걸로 연애 편지를 쓸 때 나중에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타나 주십시오. 이 영상을 보시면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유가입니다. 꾸미는 모든 것을 테라리움이라고 합니다. 모래를 다 넣으신 분들은 숟가락으로 흙을 담으실 건데요. 이 유리병의 반이 넘지 않을 때까지 넣으실게요.
자, 제가 만든 작품입니다. 이런 허접한 건 누가 만든... 자, 아이코스에서 제시하는 레시피대로 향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풍성한 향으로 바뀔 거예요. 지금 사용하신 재료는 100% 다 천연 에센셜 오일이고요.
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몸에 뿌리셔도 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굉장히 스모키하고 다크하고 숲이 다 불탄 것 같은.
어제 이 제품이 새로 나왔죠. 테리아 아버펄. 일반 담배 비슷한데 이제 그 캡슐을 터트리면 사과즙 맛이 나는 그런 담배가 나왔고요. 제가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VIP 체험 여러분 잘 보셨죠? VIP 체험 이런 것들은 사실 명목상만 하고 재미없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향수를 만든다거나 화분을, 테라리움을 만들어 본다거나 이런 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열심히 노력하셔서 아이코스 클럽 가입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오셔서 귀한 대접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옵니다.